안녕하세요. 우리 한 주 동안 별일 없이 건강히 잘 계셨어요? 지난주에 우리 같이 연습했었던 요가 동작들 열심히 댁에서 연습을 많이 하셨다는 이야기를 제가 잘 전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재미있는 수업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저처럼 이렇게 두 다리 넓게 펼치셔서 앉아주셔도 좋고요. 편안하게 우리 이렇게 앉아주셔도 괜찮아요. 자, 앉아주셨다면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 볼게요. 엉덩이를 완전히 하나씩 다 들어보세요. 자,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양손은 좌우로 넓게 펼쳐주실 거고요. 자, 몸을 이렇게 우리 오른쪽으로 틀어볼게요. 오른쪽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엉덩이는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우리 왼손으로는 무릎, 한 손으로는 엉덩이 뒤에 얼굴은 계속 오른쪽 벽을 바라보게. 코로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우리 숨 내쉬어 보세요. 후. 그렇죠. 한 번 더 숨 들여 마셔 보세요. 코로 숨 내쉬어 보세요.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들여 마시고 숨 내쉬어 보세요. 잘하셨어요. 우리 정면 앞에 바라보세요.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다시 한번 양손으로 양옆을 넓게 벌려보세요. 자, 엉덩이 움직이지 않고 이번에도 우리 허리서부터 위에 있는 몸만 움직여 볼게요. 이번에 왼쪽으로 돌아보고 앞에 있는 손은 무릎을 잡고 뒤에 있는 손 뒤에 바닥을 짚고 마시면서 등 펴고 허리 펴고 얼굴 들고 숨 내쉬어 보세요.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후. 한 번 더 마셔보세요. 잘하셨어요. 우리 몸 정면 앞에 바라보세요. 자, 잘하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양손 양옆으로 나란히. 우리 오른손은 바닥 짚고 왼손은 손바닥에 하늘 바라볼 거예요. 그리고 내 귀 옆쪽으로 손가락까지 길게 뻗어서 한 번 더 숨을 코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가볍게 내려가세요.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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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요. 잘하셨어요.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쉬면서 내려가고 이때 우리 엉덩이랑 무릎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세요. 끝까지. 잘하셨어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양손 양옆으로 나란히. 왼손 오른손은 우리 이번에 하늘 바라볼 거고 왼손은 바닥 짚어내세요. 천천히 손을 귀 옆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내쉬면서 가볍게 내려갈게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옆으로 깊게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깊숙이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오, 잘하셨어요. 우리 두 다리를 이렇게 펼치셔서 오른 다리만 앞으로 밀어낼 거예요. 밀어서 발가락을 몸으로 쭉 당겨보세요. 그렇죠? 요거 그리고 뒤에 있는 다리는 바깥쪽으로 구부리셔서 발바닥이 허벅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갈 거예요. 불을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렇게 다리 무릎 펼쳐내는 거 조금 어렵죠. 무릎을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요? 세워서 양손은 나의 다리 옆에다 두시고 마시면서 등 피세요. 그렇죠. 허리도 피세요. 얼굴 들어서 정면 앞에 바라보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세요. 숨 내쉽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후. 숨 들여 마시고 숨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올라올게요. 우리 다리 바꿔볼까요? 왼다리 이번엔 앞으로 펼치시고 펴져 있던 다리 안으로 집어넣어서 허벅지 안쪽으로 발바닥을 꾹 밀어내세요. 자, 무릎은 바닥으로 내려놓을 거예요. 다리 피는 거 너무 힘드시면 살짝 구부려도 좋아요. 자, 발가락을 몸으로 당겨오시고 양손은 나의 다리 옆에다가 허리 펴고 등 펴고 얼굴 들어서 앞에 바라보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나의 배를 허벅지 위에다가 올려놓는 느낌으로 내려갈게요. 잘하셨어요. 한 번 더 숨을 들여 마셔보세요. 숨 내쉬세요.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쉽니다. 천천히 내려가세요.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우리 두 다리 같이 접으셔서 이렇게 손으로 등을 살짝 구부려서 손으로 발을 한번 잡아보세요. 자, 그리고 서서히 등 펴고 허리 펴고 두 다리 옆으로 나비처럼 왔다 갔다. 손으로 발 잡는 거 조금 어려우시면 그냥 무릎에 올려놓으셔도 괜찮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엉덩이도 좌우로 왔다 갔다. 다시 한번 두 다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한 다리 왼쪽으로 이렇게 넓게 펼쳐볼게요. 그렇죠? 내가 펼칠 수 있는 만큼까지 한 다리는 그냥 접어져 있는 상태. 좋아요. 우리 손 바닥에 내려놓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갈 거예요. 오른손 다시 한번 들어서 내쉬면서 조금 더 깊숙이 내려가 볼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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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숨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우리 얼굴 살짝 들어서 하늘 바라보세요. 내쉽니다. 손으로 밀면서 올라올게요. 어이구, 잘하셨어요. 옆구리가 길어지는 거 조금 느껴지셨어요? <laughs> 다리 접고 이번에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넓게 펼치세요. 손을 아까는 우리가 앞에다가 놨는데 이번에는 뒤에다가 한번 놔볼 거예요. 왼손 들어서 손가락 끝 하늘로 코로 숨 들여 마시세요. 내쉬면서 우리 왼쪽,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오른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자, 우리 얼굴 들어서 하늘 바라보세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후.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올라오세요. 잘하셨어요. 다리 풀어낼게요. 우리 어깨도 한번 손바닥으로 톡톡톡톡 쳐주시고 반대 손으로도 우리 어깨 톡톡톡톡, 그리고 팔도 톡톡톡톡. 잘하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등을 대고 지난 시간처럼 누워볼게요. 무릎을 세워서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천천히 등 대고 누워보세요. 그렇죠. 누운 상태에서 나의 얼굴이 이렇게 들지 않도록 얼굴을 살짝 나의 턱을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주실 거고요. 우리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안아줄 거예요. 수건이 있으시면 수건을 잡아서 다리를 이렇게 감싸 안을 거고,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와 보세요. 자, 마시면서 힘 풀게요. 힘 쭉 풀어보세요. 내쉬면서 후 당겨오고. 좋아요. 우리 두 무릎을 한쪽으로 쓰러뜨릴 거예요. 먼저 왼쪽으로 툭 쓰러뜨리세요. 무릎. 양손은 좌우로 넓게 나란히, 우리 얼굴은 오른쪽 손가락, 나의 오른쪽 엄지손가락 끝 바라볼게요. 무릎이 많이 따라가지 않도록 무릎은 계속 바닥 쪽으로. 숨 들여 마시고 코로 숨 내쉬어 보세요. 잘하셨어요. 얼굴 먼저 하늘 바라보고 두 다리 천천히 다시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자, 이번에는 반대쪽 오른쪽으로 두 무릎 툭 하고 쓰러뜨려 볼게요. 그렇죠? 양손은 옆으로 펼쳐주시고 얼굴은 나의 왼쪽 엄지손가락 끝 바라보세요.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어 보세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얼굴 하늘 바라보고 다리 다시 한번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우리 다리 한쪽으로 이렇게 돌아 놓을게요. 바닥 밀어내시면서 천천히 몸 일으켜줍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제가 한 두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 이거 열심히 연습을 하셔서 우리 단톡방에 사진, 인증사진 꼭 남겨주세요. <laughs> 연습할 영상은 자기 인사 뒤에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영상 끄지 마시고 뒤에 따라오는 영상까지 연습을 하신 다음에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건강히 계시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 뵐게요. 고맙습니다. 세 가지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 동작 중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동작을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동작을 앉아서 하는 동작 두 가지와 서서 하는 동작 한 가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따라 하셨는지 한번 볼까요? 두 다리를 이렇게 모으셨다가 발바닥과 발바닥을 서로 모아주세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 무릎을 양옆으로 벌리실 거고 다리가 좀 벌어져 있죠? 발바닥과 발바닥끼리 서로 이렇게 만날 거예요. 무릎이 바닥에 닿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무릎이 이렇게 저처럼 올라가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 괜찮아요. 우리 발바닥을 열어서 발바닥을 하늘로 볼 수 있게끔 책장을 펼치듯이 발바닥을 활짝 한번 열어볼까요? 발바닥을 열어서 손으로 발을 잡는 것이 조금 불편하시면 그냥 무릎 위에 이렇게 올려두셔도 좋아요. 손으로 잡히시는 분들은 손으로 발바닥을 한번 잡아보세요. 우리 이 자세는 나비 자세라고 불리우는 자세예요. 마치 나비가 날개를 양옆으로 펼치듯이 두 다리를 양옆으로 왔다 갔다, 그리고 아래 위로도 왔다 갔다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움직여 주셨다가 천천히 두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펼치시고요. 발이 잡히시면 발을 잡고 아니면 양옆을 잡고, 자, 나비처럼 정면 앞을 바라볼 거예요. 1번 나비 자세라고 불리우는 자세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laughs> 천천히 다리를 모아주실 거고 2번 동작 같이 해볼 거예요. 우리 2번 동작은 엎드려서 하는 자세를 배워볼게요.
자, 손을 바닥에 대고 두 다리는 매트 넓이만큼 넓게, 발등도 바닥. 천천히 아래 배도 내려놓으시고 가슴도 내려놓아요. 자, 양손은 본인의 얼굴 옆쪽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팔꿈치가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팔꿈치를 뒤에 있는 벽을 바라볼 수 있도록 10개 손가락 활짝 펼치세요. 자, 고개 바닥을 내려다 보셨다가요. 천천히 마시면서 손으로 바닥을 쭉 밀어내세요. 팔꿈치도 펴내실 거고 가슴도 들어서 얼굴 들고 정면 앞에 한번 바라보세요. 자, 우리 뱀 자세 혹은 코브라 자세라고 불리우는 자세예요. 2번 동작 코브라 자세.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어 봅니다. 우리 그러면 서서 할 수 있는 자세, 세 번째 자세 한번 배워볼 거예요. 모두 다 일어나셔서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오른쪽 발바닥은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왼쪽 발가락을 이렇게 까치발로 한번 들어볼까요? 뒤꿈치를 들고, 그렇죠. 그래서 왼쪽 발바닥을 오른쪽 발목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실 거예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보세요. 자, 내가 이렇게 섰는데 몸이 양옆으로 안 넘어지고 설 수 있다 하신다면 다리를 조금 더 잡아서 허벅지 안에다가 발바닥을 깊숙이 넣어보세요. 그렇죠. 좌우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한 손은 가슴 앞에, 나머지 한 손도 가슴 앞에, 등을 펴고 허리 펴고 얼굴도 들어서 정면 앞에. 어때요? 우리 한 그루의 나무 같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자세를 나무 자세라고 불리웁니다. 우리 나무 자세 하신 분 계신가요? 자, 천천히 내려놓고 다리도 한번 풀어주고 반대쪽도 갈게요. 너무 힘드시면 우리 요 자세도 괜찮아요. 요렇게 하셔도 좋아요. 요거 괜찮으시면 다리 잡고 허벅지 안쪽 깊숙이 넣고 한 손 가슴, 한 손 가슴, 등 펴내고 허리 펴내고 얼굴 들어 정면 앞에. 마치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듯이 몸도 살랑살랑 움직여보세요. 자, 잘하셨어요. 두 다리 내려놓고. 이 자세 중에서 서서 하는 자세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셔도 좋고요. 앉아서 하는 자세 찍어주셔도 좋아요. 우리 수업 중에 중간중간에 이 자세를 하기 위해서 몸을 계속 풀어주고 있으니까 우리 연습 열심히 하셔서 <laughs> 우리 인증사진 꼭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몸 건강히 계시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